올린 상태에서 이제 view가 끝내주죠.
야.
한참 나와야 돼요, 제가. 네.
<laughs> 오, 씨, 빵빵하게 들어왔네.
네.
야, 이제는 야, 이 아까랑은 또 완전 다르네요.
네, 틀리죠. 세 번째, 가장 핵심적인 건데 초스피드로 출고.
뭐 또? 아, 또 하루 만에 출고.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가보까입니다. 자, 오늘도 경기도 용인인데요. 앞에 보신 체인지 캠핑카, 체인지 알브이죠. 어, 요번에는 이제 슬림한 차박. 앞전에 이제 카라반을 소개했었는데 슬림하게 차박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새롭게 개발됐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뭐 하세요?
엉켰어요. 그러면은 사장님 말씀.
아, 통화 중이시구네. 예, 하여튼 알겠습니다. 네. 그나저나 앞전에 말씀하셨던 슬림한 차박 되게 획기적이라고, 예, 카니발 전용으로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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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카니발 전용. 네, 네. 네네.
어디 있습니까?
자, 일단은 저기 있어요. 저기 저 뒤에.
아, 이거요?
네.
어, 알겠습니다. 야, 여기 이쁘다. 와.
저희가 어, 카니발 전용으로 해가지고 삼 세대 거를 만들었고요.
네.
이제 요걸 시점으로 해서 사 세대도 이제 개발을 할 거고.
음.
제일 핵심적인 포인트는 기존 의자 위에다가 에어매트를 치면은 이거는 약간 토굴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이렇게 안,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토굴이요? 네.
어, 왜냐면 의자 높이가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최적화되게 차박을 정말 쾌적하고 편하게 쓸 수 있게끔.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을 한다 이거네요.
네. 네. 차는 외형 그냥 일반 카니발이에요.
일반 카니발.
네.
예. 일반 카니발에 지금 저 처음 보는 겁니다.
네.
아직 못 본 상태고. 끽끽끽 소리가 왜? 아, 뭐 지금 아무것도 안 됐네요.
네. 아, 아무것도 안 돼 있죠.
그건 또 뭡니까?
요게 텐트입니다.
아, 텐트.
자, 요 상태가 이제 네, 준비가 된 겁니다.
예. 지금 이게 다 된 거예요?
자, 네.
이게요?
자, 여기에 핵심적인 거를 제가 한번 요소를 보여드릴게요.
어.
자,
<laughs> 오, 여기가 그러면 수납 공간?
이렇게 수납 공간.
아,
여기도 락장지를 해제를 해주면은 이렇게.
예.
자, 여기에 웬만한 캠핑 용품은 차박할 때 필요한 것들은 다 들어가겠죠. 네, 요거는 자, 스포츠 모빌에서 제작을 했고, 네, 네, 요거는 이제 저희가 설치, 판매, 에이에스 모든 걸 다 총괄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포츠모빌? 아, 그래요? 이번 차박 시스템을요? 아, 체인지 알브이에서는, 어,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이게 여기 수납할 수 있는 거고, 이거 내리고 취침을 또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취침을, 네, 취침하는 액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저 앞에 냉장고가 있고, 네.
냉장고는 뭐 갖고 계신 것들이 많으니까 그거 이제 활용해서 쓰시면 되고요.
음. 똑같이 반대쪽도 당기고.
이렇게 해주시고 매트를 이렇게,
음.
매트가 아주,
아, 근데 매트가 <laughs> 너무 두꺼운데요, 지금 이거?
네.
이거 침대 매트리스 아닌가요?
여기는 철제 프레임을 대줬어요.
아, 이렇게 돼.
예, 견고하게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매트가 좀 얇은 거고, 요쪽은 이렇게 이제 도톰해야.
그렇구나. 다 저는 이 높이 이 두께인 줄 알았는데,
예, 아니, 얘는 요즘에 지-, 뭐 제일 핫하긴 한 제품인데 때도 잘 안 타고 물 흘려도, 예, 발수 코팅이 돼 있어서 어지간한 물은 스며들지도 않고
음, 음. 물론 이제 색상은 선택을, 네.
선택도 가능해요. 예.
그럼 여기 뭐 커튼, 암막 커튼도 이번에 다 같이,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필요시에 이제 하시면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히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제가 제 키 아시죠?
예.
백팔십팔?
백팔십팔이요.
예, 저 같은 특이한 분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저 백팔십팔이, 백팔십오까지는 괜찮겠네요.
예. 네. 그럼 이제 두 명이 이제 충분히, 자, 이렇게 앉았을 때도,
어. 그렇죠. 천장이 되지 않는 거고.
예, 천장이 되지 않고. 예.
아, 이게 원래 구인승이었는데 지금 사열 다 떼고 삼, 사열 떼고.
그렇죠. 그렇죠. 삼, 사열을 떼내면서 이런 공간을 확보를 해준 거고, 예를 들어 여기 이제 한 분 이렇게 다리 피고 편하게 있고, 이제 한 분인 얘를 올린 상태에서 요쪽에
아, 등받이. 어, 이거 뒤로 해도 안 넘어가요?
등받이겸, 예, 요렇게, 예.
지지가 돼요?
완전히 이렇게 힘을 주면 넘어가겠지만은 기댈 정도는 텐션이 돼요.
잠깐만요. 이쪽 열어보고. 아,
요렇게 기대면은 여기 한 분, 여기 한 분, 그럼 이렇게 편안하게 등도 기대고 다리도 충분히 펴고, 예, 예, 이렇게 기대면은,
아, 이쪽에다가도 붕대, 예, 기대고요. 어. 아, 근데 그쪽에 둘이 다 기대도 되겠는데요?
예, 되죠. 근데 이제 마주 볼 수가 없으니까.
마주 볼 수 없는, 아, 마주 보고 싶을 때
예, 그렇죠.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있는데, 아니 졸려.
등을 대고.
그럼 그냥 넘어가면 돼요. 이렇게 바로.
<laughs> 이게 뭐 하는 이게 시츄에이션이야?
예, 예, 바로 그냥.
어? 이거, 이게 뭐죠, 이게?
자, 뭐 커피라도 드시고 하려면은 뭔가 테이블이 필요해요.
어.
가지고 다니시는 것도 있지만은 요거는 제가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카니발에 좋은 게 리모컨을 on off 할 수 있다는 거.
어? 예.
예, 그죠?
그렇죠. 근데,
자, 요거는 헤링본 스타일이에요. 제가 요거는 직접 만든 거라서 요렇게 해서, 예, 이렇게 티 테이블.
그래, 그냥, 어, 티테이블.
이건 자작나무를 이렇게 형태대로 집성해서 만드는 거예요. 딱 붙여놓으면은 이제 별도의 테이블이 필요가 없겠죠.
예. 음, 야.
그러면 이제 view가 끝내주죠.
한참 나와야 돼요, 제가. 네.
<laughs> 저 뒤에서 여기까지 나올 때요.
네, 한참 나와야죠.
그 길이가 얼마였는데요? 백팔십.
이게 천구백, 천구백 가까이 나와요.
네. 주위 배경, 환경이 좋아서 그런가요?
네.
어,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앉아도 되고.
아,
굳이 예를 들어 잠깐 잠깐 쉴 때는 이걸 풀 베드를 안 만들고 그냥 여기 이렇게 걸터 앉아도 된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런데 말입니다. 그러면 이게 차에 주무셔야 되잖아요.
네. 제재. 네.
아니, 좀 이제 밤에 또 이제 기분 떨어지는데.
네. 자, 그러면은, 자, 요즘은 이제 무시동 히터가 뭐 휴대용도 많고 뭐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그런 것들은 소비자들이 원하시면은 해드려도 되고, 그런 게 좀 가격에 부담되신 분들은 그냥 저렴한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거 휴대용, 네, 그렇게 놓고 쓰시고.
파워뱅크 뭐 갖고 다니고. 아, 그 여기 전기 시설은 지금 없는 거고요.
네. 네. 저는 어차피 이제 갖고 다니는 것도 귀찮으니 무시동 히터를, 예, 여기다 매립을 해놨어요.
네. 와, 뭐야 이거. 무시동에 들어가 있네요?
예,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파워 뱅크를 쓰시면은 에스디 단자로 해서 이제 연결하면은 전원이 들어가죠.
음,
이건 겨울철에만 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여름에는 안 쓰고.
예, 여름에는 안 쓰면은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넣어놓고 파워 뱅크 하나만 갖고 다니시면은 모든 게 다,
파워 뱅크 있으면 저 히터는 작동이 되는 거고.
예, 예, 작동이 되게끔 저희가 이제 설비를 해주는 거고.
그럼 작동에 이제 뭐 버튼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쪽에 최적의 위치에 여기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작동 버튼 밑에는 송풍구, 어, 히터 토출구가
음. 네. 여기다 보통은 이제 전기시설을 설비를 한단 말이에요.
많이 하죠.
그러면은 수납 공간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죠?
음,
여기서 솔직히 차박하는 데서 전기를 그렇게 많이 쓸 게 없단 말이에요. 요즘에 이제 조금 이쁘장하고 이런 파워 뱅크들이 많이 나오니 그거를 이동형으로 쓰게 되면은 훨씬 더 유용하게 쓰지 않냐 이거죠.
네. 그러면 요거 아까 냉장고를 어디서 꺼낸 거였죠?
냉장고는
냉장고도 갖고 다닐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죠, 있죠.
아까 저 사이에요.
의자 사이에 딱 들어가요. 이게 도메틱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거예요.
새로요?
예. 사이즈가 사십오 리터보다 좀 주, 줄었어요. 이게 한 삼십 리터 정도 아마 될 거예요.
어, 이게 냉장, 냉동.
이건 냉동. 이거는 카니발 전용 rack이란 걸 저희가,
예, 카니발 전용 roof rack을 이렇게 설치하신 거고.
네, 전용 roof rack을 저상이에요. 어쨌거나 얘는 최대한 나, 낮춰줘야 여기다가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이, 자, 자전거를 올리시면은 자전거 올리셔도 되고, 왜냐면 루프탑이 없으니까.
어, 음, 음, 아하, 예,
카약을 올리고 싶으면 카약을 올리시고, 여기를 진짜 본인의 용도에 맞게끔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컨셉이고, 얘는 에어로 되는 거예요.
에어요?
예.
아, <laughs> 그래요? 아, 뭐, 여기, 이게요?
예. 네, 요게 이제 본품인데, 이제 텐트가 에어 제품이에요.
음,
그러니까 얘는 위에다 얹혀놓고 펴도 되고, 밑에서 바람을 든 다음에 올려도 돼요.
예. 그, 그래요?
무게가 십칠 킬로그램밖에 안 나가요.
근데 바람을 어떻게,
아. 자, 제가 바람은 요 펌프가 있으니
음, 다,
자, 파워 뱅크 없을 시에는 차콜로 쓰면 돼요.
예.
요거는 프랑스 데카트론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이 공기를 한없이 넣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얘는 바닥 매트리스도 갈비살이 기본에 있고요.
아.
여기도 에어를 넣는 거예요.
어, 여기도 그럼 두 명이?
충분히 주무시죠.
그죠? 이게 지금 한 천이백 나오나요?
스펙은 여기 딱 나와 있습니다. 이 미터 십에 천삼백.
아, 천삼백이요.
네, legroom은 구십삼 센티미터. 지상에다가 펴놓고 텐트를 써도 되고, 올리고 싶으면 올리셔도 되고.
응. 아, 여기서 그냥 텐트로요?
네, 그렇죠.
오, 씨, 빵빵하게 들어왔네.
네.
아, 이제는. 아, 혼자는 못 옮기고, 오.
네. 네.
아, 뒤에서 간단히 올리기만 하면은,
네. 고정은 얘가 어, 이렇게 껴서,
응. 이 텐트가 이 카니발 종 이 roof rack 요게만 또 맞는 거네, 그러면.
네, 그렇죠. 얘 거를 위해서 이렇게 설계가 된 거니까. 자, 이건 설치가 되게 간단해요.
그러니까 <laughs> 이러면 끝이네요.
네.
저쪽 반대편도 두 군데만 올라갈 때는
아, 이러면 끝이고, 네, 어, 놔도 돼요. 자, 자, 사다리가 네, 이렇게 같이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쿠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사다리. 아, 출입구가 뒤에니까 뒤에서 올라갈 수 있게끔
네, 자, 이렇게 올라오면은
그렇게. 야, 이 아까랑은 또 완전 다르네요.
완전히 틀리죠. 네.
<laughs> 이거 나는 자연인이다. <laughs> 괜찮습니까?
짱짱합니다.
괜찮네요. 어, 이렇게 고정을 한다고 했을 때 만약에 비가 많이 오거나 이럴 때는 어떻게 하죠?
오히려 이 에어 기, 네, 어떤 거예요? 얘요?
비 오고 바람 불고.
오히려 안 써보셨죠?
예.
에어가 바람 저항이 굉장히 강해요.
어,
폴 때보다.
어, 이거 일단은 편하겠네요. 금방 공기질 한 일, 이 분이면 되는 거고.
네, 금방 하죠. 네, 네,
어, 딱 진짜 캠핑장 온 것 같네, 이러니까. 어. 또 에어 텐트가 또 상당한 메리트가 있네요.
네,
일단은 설치하고 하는데 되게 편리하다는 거.
네,
초슬림형 차박.
네, 네.
근데 핵심 두 번째가 가격 아닐까 싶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가격도 핵심인데, 가격은 저희가 이백육십이에요.
진짜요.
이 전체가요?
여기 안에 기본 모듈이.
네.
네.
아, 아까 보여주셨던 매트리스랑 어, 이 튜닝 하신 부분들 삼 열, 사 열 떼고, 아, 이렇게 이제 수납할 수 있게끔 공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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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여기 뭐야?
네.
조명이 이렇게 들어오네, 여기? 조명인가?
요거는 네, 식빵등이요.
식빵등 아니에요?
이제 요렇게 활용해서 써보시라고 해서 저희가 한번 작업을 해봤고요.
어.
여기 이제 온오프 스위치를 따로 만들어 놨으니, 예, 필요할 때만, 예, 필요할 때만 이렇게 해서 쓰시고.
아, 아까 없었죠? 음.
분위기가 또 있어요. 아, 아, 은근히 있어요.
어, 이게 은근히, <laughs> 이 뒤에다가 만약에 이제 도킹 텐트 해가지고, 또 여기서 이제 식사를 해도 되는 거고요.
예. 네. 그렇죠. 예.
요리를 여기서 밖에서. 자, 그럼 아까 보여주셨던 무시동 히터가 안에 이제 매립이 돼 있었잖아요.
예. 음. 네. 네.
그건 이제 별도겠네요.
그렇죠.
그죠?
예.
어, 그건 만약에 추가, 만약에 겨울에도 난 차박 해야 된다.
음, 원하시면은 그거는 한 백이십 정도 돼요.
아, 백이십 정도요.
네. 자, 여기서 세 번째 가장 핵심적인 건데, 네.
네. 뭐 또, 아, 제일 핵심적인 거요. <laughs>
우리나라 좀 급하잖아요.
네, 성질이 급하죠.
얘는 당일 출고.
아, 당일 출고요?
네.
전화가 오면은 그날 곧바로.
네. 예약 잡고 당일 출고.
그러면 초슬립, 그죠? 차박.
그렇죠. 초슬립에 초스피드로 출고.
가격도, 아, 하루 만에 출고.
네. 네. 얘는 모듈화가 돼 있기 때문에 미리 밖에서 다 조립하고 끝내놔요. 그러면 차 입구와 동시에 의자만 탁 떼고 레일 작업 딱 해주고 붙이면은 바로 끝.
음, 어,
바로 용인 검사소 가서 도장 딱 맞고 출고.
네, 출고. 근데 만약에요, 그러면, 자, 텐트가 추가돼요.
네. 네.
그리고,
텐트는 택배로 보내드려도 돼요. 현재는 지금 금액이 한 뭐 인터넷 가격이 뭐 백십 뭐 얼마나 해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는 얘가 소진을 하고 나면은 이제 저희가 프랑스랑 데카트론의 회사랑 합의를 본 게, 얘는 금액이 이제 백삼십오만 원으로 올라갈 거예요.
아, 인터넷 가격으로. 네. 아, 인상이 된다 이거네요.
그러니까 예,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그냥 인터넷 사시는 게 훨씬, 예, 빨리 사면, 예.
백십에서. 지금 인터넷 빨리 사면 백십에 살 수 있는 거고, 그럼 아까 이제 여기 모듈 이렇게 기본 침상으로 만들어준 건 이백육십이라고 했으니까는 삼백칠십까지, 삼백칠십이면 텐트까지.
네. 네. 그렇죠. 예, 사 인이 다 끝나는 거죠.
그죠?
예.
어, 그리고 뭐 히터나 뭐 파워 뱅크 이런 거는 개인이 알아서 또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개인이, 네, 다 운영할 수 있, 있으니까.
아, 텐트를 올리려면 좀 roof rack 있어야 되네요?
그렇죠.
저 roof rack을 또 비용이, 아, 구십구만 원, 백만 원에 만 원 뺐네요.
저거는 구십구만 원이에요. 네. 아, 네, 만 원 뺐어요.
어, 일단 텐트를 하려면은, 어, rack이 있어야 된다는 거.
아, 네. 네.
일단 잘 봤고요. 어, 아마 획기적일 거다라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보시는 시청자가, 우리 시청자들이 평가를 이제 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아, 네. 충분히 이거는 실물로 보시면은 그만한 그 이상의 퀄리티하고 분명히 브랜드 파워가 있습니다.
가, 네.
네.
거기 오시면 언제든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럼요. 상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하루 만에, 어, 전 세트가 이렇게 나갈 수 있다는 거.
네. 네.
간단히 야외 나들이, 나들이 가고 싶다면 이백육십만 원만 있으면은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아, 그러면 차크닉도 바로 따를 수 있죠.
차크닉 오늘 가볼까요?
네. 네. 바로 가시죠.
가볼까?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또 새로운 제품 있으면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